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2022년 2월 13일 중년 여성 A씨는 20대 아들 B씨로부터 불안한 전화 한 통을 받게 됩니다. 엄마, 당분간 사정이 생겨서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지금 2월이니까 제가 4월에 꼭 집에 갈게요. 평소 이런 적이 없어서 어머니는 의아하게 생각했지만 뭐 일이 있으려니 싶어 쭉 아들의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끝내 그에게선 소식이 없었죠. 결국 4월 1일 어머니 A씨는 수원 남부경찰서를 통해 아들의 실종신고를 접수하는데요. 보통 미성년자가 아닌 성인이 실종됐을 경우 경찰은 범죄보다 가출의 가능성을 두게 되죠. 하지만 이 사건의 경우 경찰의 반응은 좀 달랐습니다. 거기에는 어머니가 아들 실종과 관련된 깊은 관련이 있는 한 사람을 지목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바로 당시 26살의 남성 한씨. 이 아들 B씨와 어떤 관계인지 살펴보니까 이게 결코 일반적이진 않았어요. 일단 한 씨는 인터넷 플랫폼에서 개인 방송을 진행하던 BJ였습니다. 그리고 아들 B씨는 그의 애청자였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시청자를 넘어서 그는 BJ 한 씨의 집에 초대까지 받을 만큼 꽤나 친밀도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실종된 후에도 어머니는 이 BJ 한 씨의 집부터 찾아갔죠. 근데 웬일인지 한 씨가 막 아들이 혹시 어디 있는지 아냐 다급하게 묻는 이 어머니를 향해서 아유, 전 몰라요. 저한테 물으세요. 이러면서 문조차 열어주지 않은 아주 냉랭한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여기까지 파악한 경찰이 우선 실종된 B씨의 핸드폰 위치를 추적했어요. 그 결과 나온 곳은 다름 아닌 한 씨의 주소지입니다. 즉각 경찰은 이 어머니와 함께 수원시 권선구에 위치한 한 씨 아파트에 찾아갔죠. 처음 한 씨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함께 왔다라는 소리에 그제서야 협조를 하는 듯 했죠. 경찰이 말합니다. 이 실종자 B씨의 휴대폰 위치가 여기 이 주소로 잡힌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렇다 해도 여전히 한 씨는 실종에 대해서는 나는 전혀 모른다 라는 입장을 고수했어요. 그렇다면 B씨의 휴대폰이 왜 여기에 있는 걸까요? 이에 대해 한 씨가 말하길 아마 걔가 실수로 제 폰하고 바꿔서 가져간 것 같은데요? 그러고 보니까 걔 핸드폰 여기 있네요. 제 건 없어졌고요. 그러면서 한 씨가 경찰에 새로운 정보까지 주게 돼요. 사실 이 실종된 B씨가 속초에 사는 지인을 만나러 갔다라는 걸 자기가 들었다는 거죠. 더불어 그가 입고 나갔던 옷도 꽤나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있었고요.
이후 한 씨는 이 실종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나서 한 말이 좀 황당한데, 제가요, 최근 그 수사 드라마에도 나왔던 단역 배우였거든요. 제가 당연히 수사 협조해야죠. 아니, 이 사람이 지금 너무 좀 장난스러워요. 그래서 경찰 눈에도 굉장히 수상했고요. 아직 섣부른 판단을 내리기에는 이릅니다. 증거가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경찰은 일단 한 씨의 진술에 따라 실종된 B씨가 만나러 간다던 그 속초에 사는 지인 D씨의 인적사항을 파악했습니다. 찾아가 보니 D씨 역시 처음엔 자기도 아무것도 모른대요. 발뺌하는 거죠. 그렇게 버티다가 잠시 후에 걔가 여길 오긴 했는데요. 곧장 다른 곳으로 떠났어요. 라고 증언을 번복해요. 이때 경찰은 D씨가 분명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걸 감지했죠. 그래서 이 속초 경찰서와 공조하면서 여러 번 D씨를 찾아가 압박을 합니다. 당신 위증하면 더 큰 죄 받게 됩니다. 지금 아들을 찾고 있는 엄마 심정은 어떻겠어요? 이런 협박과 회유 끝에 결국 D씨는 경찰에 놀라운 사실을 털어놓고 마는데요. 알고 보니 사실 D씨 역시 실종된 B씨처럼 BJ 한씨의 개인 방송을 즐겨보던 시청자, 애청자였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원에 있는 그 한씨의 아파트에 초대된 적도 많았고요. 그러고 보니 당시 한씨의 아파트에는 한씨 외에도 한씨의 부인 김씨, 그리고 또 두 사람을 엄마 아빠라고 부르는 10대 고등학생 2명, 서양과 김군이 함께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자, 뭔가 좀 이상하죠? 한 씨는 26살, 아내 김 씨는 24살이에요. 그런데 고등학생이 된 자녀가 있다는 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알고 보니까 이들이 실제 가족관계는 아니었고요. 그저 이 부부를, 한씨 부부를 부모로 여기면서 뭔가 딸과 아들 역할을 하는 아주 기묘한 동거인들이었습니다. 게다가 실종된 B씨 말이에요. B씨 역시 한동안 이 가족에 포함돼서 한씨 집에서 같이 생활을 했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한 씨가 속초에 사는 이 D씨, 그러니까 애청자였던 D씨에게 영상통화를 걸어옵니다. 그런데 카메라 너머로 아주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죠. BJ 한 씨가 시청자 B씨를 야구방망이와 샤워기로 막 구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B씨는 당시에 몸이 삐쩍 마른 채로 거의 죽어가고 있었어요. 이 당시 한 씨가 굉장히 화가 나 있었는데 그러면서 내가 이 새끼 죽여버릴 거야? 이런 말을 퍼붓습니다. 전화가 끊겼고 얼마 후에 다시 한번 전화가 걸려왔어요. 그리고 한 씨가 이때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했죠. 나 지금 쟤 죽였어. 근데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
D씨는 이때까지만 해도 상황의 심각성을 전혀 깨닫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얼떨결에 에? 그럼 캐리어에 담아서 버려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답하게 되죠. 근데 이 말을 들은 한 씨는요, 직접 B씨의 시신을 캐리어에 담아서 그걸 또 이 영상통화 카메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나 지금 네가 말한 대로 유기하러 간다? 여기까지가 그 속초에 사는 지인이라는 D씨의 진술입니다. 만약 이게 모두 사실이라면 이거 지금 단순 실종 사건 아니에요. 강력 사건입니다. 곧이어 수원경찰서 강력팀이 사실 확인을 위해 한 씨 집을 급습하게 돼요. 거기에 시신이 있다면 증거가 되겠지만 아까 분명 유기하러 갔다고 했었죠. 경찰은 주변 CCTV부터 수색했습니다. 아파트 건물 내부에는 CCTV가 없었다고 해요. 근데 그나마 정문에 CCTV가 있더라고요. 경찰은 즉각 이걸 확보해서 해당 날짜의 영상을 돌려보기 시작했죠. 그 결과 아까 그 D씨가 말한 증언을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속속들이 포착됩니다. 일단 한 여고생이 비어있는 캐리어를 들고 한씨 부부가 사는 아파트 입구로 들어가는 게 찍혀 있어요. 이 여고생이 바로 그 한씨 집에서 엄마 아빠라고 부르면서 동거를 한다는 서양이었죠. 게다가 3월 11일 자정이 넘은 시각인데 한씨로 추정되는 남성과 젊은 여성이 함께 캐리어를 끌고 밖으로 나오더니 차에 타서 어딘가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다시 모습을 드러낸 건 30분 후. 이때 캐리어만 가지고 다시 돌아왔는데요. 아파트로 들어갔어요. 자, 그렇다면 이 30분이라는 시간 사이에 이들이 어딘가에 시신을 유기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경찰은 해당 그 수원 권선구의 아파트를 중심으로 30분 이내에 시신을 유기할 만한 장소를 하나하나 찾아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특히나 수원교 부근이 가장 유력하게 여겨졌어요. 30분 내에 이동이 가능하고 또 거기에 으슥한 곳이 많았으니까요. 이후 대대적인 수색 작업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실종 신고가 접수된 지 3일이 지난 4월 4일 새벽 1시, BJ 한씨의 아파트에서 약 300m가량 떨어진 수원 달맞이 육교 및 배수로에서 실종된 B씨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3월 11일, 약 한 달 전쯤에 캐리어에 담겨져서 이동된 후 계속 여기에 유기된 듯해요.
사체는 속옷만 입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넓적한 이런 나무 팔레트가 덮여져 있었어요. 시신이 아직 완전히 부패된 건 아니었는데 명백한 폭행의 흔적이 여기저기 보였죠. 앞서 D씨의 진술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부분입니다. 자, 같은 시각 수사팀은 한 씨의 아파트 입구에서 잠복하면서 동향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딱 연락을 받아요. B씨 시신 찾았습니다. 받자마자 빠르게 아파트를 습격해서 한 씨와 그의 아내 김 씨를 검거했죠. 당신을 B씨 살인 혐의로 체포합니다. 자, 그런데 한 씨는 사실 여태까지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문도 안 열어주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체포 당시에는 의외로 덤덤한 모습이었고요. 특별히 저항을 하지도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검거 당시 경찰이 집안에 들어섰을 때 여기가 한 20평 남짓한 좁은 아파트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안에 생후 몇 개월 남짓한 한 씨의 진짜 자식, 진짜 아이도 울고 있었어요. 근데 경찰이 놀란 건 이게 아니었죠. 집안 곳곳이 막 동물들의 배변이 가득해서 아주 불결한 거예요. 특히나 유독 작은 방 하나는 거의 쓰레기로 가득 차 있었는데 여기서 B씨를 감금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니, 이렇게 좁고 더러운 집안에서 피해자 B씨 그리고 울고 있던 아이, 또 고등학생 2명, 한씨 부부까지 총 6명이 살았다는 게 도무지 믿기지 않을 정도였죠. 이후 공범으로 지목된 서양과 김군 역시 함께 검거가 되면서 조사를 받게 됩니다. 과연 이들은 사건의 전말에 대한 진실을 털어놓을까요? 일단 한 씨는요, 폭행한 건 맞지만 내가 B씨를 죽인 적은 없다 라면서 살인 혐의에 대해 부인합니다. 나머지 사람들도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기 바빴어요. 그러다 며칠 후 좀 더 자세한 국과수 부검 결과가 나오자 태도는 달라집니다. 일단 피해자 B씨의 상태는 참혹했습니다. 폭행으로 인한 갈비뼈 골절, 심지어 좀처럼 부러지기 힘든 목뼈마저도 골절된 상태였어요. B씨의 이 머리 두개골은 야구방망이 같은 둔기로 수차례 얻어맞아 함몰까지 되어 있었고요. 게다가 결정적인 사인은 여러분 질식사였습니다. 질식사요. 그러니까 단순히 폭행으로 인한 장기 손상이나 과다출혈로 죽은 게 아니라 폭행을 당한 후 아예 목이 졸려서 사망했다는 거죠. 이게 살인의 정황이 너무나도 확실해요.
여기에 더해 경찰은 결정적인 증거를 또 하나 확보합니다. 그건 바로 한 씨의 휴대폰이었어요. 아까 맨 처음에 집에 찾아갔더니 아, 내 핸드폰은 그 피해자 B씨가 가져갔다 이렇게 말했었잖아요. 사실이 아니었죠. 경찰이 한 씨 본인의 휴대폰을 입수해 보니까 그 안에서 B씨가 숨지기 직전 찍혀있는 사진들이 나옵니다. 알몸 상태로 얻어맞아서 피범벅이 되어 있었죠. 그는 멍하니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었는데요. 아, 너무 안타까워요. 이들의 범행 행각은 충격을 넘어 거의 경악에 가깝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들이 다 어떻게 만나게 된 거냐? 그 악연은 약 1년 전인 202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BJ 한 씨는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시청자들의 신청곡을 받아서 라이브로 들려주는 생방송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시청자였던 B씨는 2021년 5월부터 이 방송을 즐겨봤고요. 그러던 중에 한 씨가 애청자 중 몇몇을 선별해서 직접 우리 집으로 초대하겠다라는 이벤트를 진행해요. 그리고 거기에 B씨가 뽑히게 되죠. 2021년 12월 24일. 24일은 설레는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죠. B씨는 자기가 평소 너무 좋아하던 이 BJ의 초대를 받아서 아주 들뜬 마음으로 그의 집을 방문했을 겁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자신에게 닥칠 엄청난 비극은 상상하지 못했겠죠. 여기서 잠깐, 이 사실 피해자 B씨에게는 다소 아픈 사연이 좀 있는데요. 그는 고등학생 때 양극성 정동장애, 조울증 판정을 받았습니다. 입대를 위한 신체검사에서도 경계선 지능을 확증받았고요. 그 후 병원을 꾸준히 다니면서 통원치료와 약물치료를 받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BJ 한 씨의 방송을 보면서 나름 힐링도 하고 또 BJ랑 친해지면서 얼마나 즐거움을 얻었겠어요. 그런데 반면에 한 씨와 그의 아내 김 씨는 딱 보니까 이 시청자 B 씨가 좀 정신적으로 불안정하구나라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또 일반인에 비해 지능이 좀 낮다는 약점도 포착했고요. 이후 그는 부부의 먹잇감이 된 겁니다. 이들의 첫 계획은 B씨를 아예 그 가족으로부터 완전히 분리시키는 거였어요. 본인들의 노예로 삼아야 하니까요. 처음에는 친근하게 아, 야, 이거 그냥 형이라고 불러 하면서 접근을 했고 나중엔 아예 우리 집 아예 왔으니까 그냥 자고 가 이러면서 이부자리도 내주고 또 다음날 밥도 해주고 그렇게 친밀감을 형성한 뒤 서서히 검은 속내를 비추었죠. 첫 번째는 우선 이 B씨의 명의를 도용해서 인터넷과 TV 상품을 설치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요즘 하다 보면 사은품으로 40만 원 상당의 상품권 같은 게 오잖아요. 그걸 자기들이 가로채게 돼요.
근데 그때 이제 B씨, 피해자 B씨는 사실 이제 이들과 살면서 약간의 불화가 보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머니에게 하루 전화해가지고 나 다시는 그 BJ 형 안 만날 거예요. 나 죽일 것 같아요. 라는 내용을 털어놨다고 해요. 그래서 그 덕에 한씨 집을 나와서 잠시 동안 자택으로 돌아가기도 했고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2022년 1월 그는 스스로 다시 한씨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를 제가 좀 생각해 봤는데 아마 이제 방송이라는 걸 통해서 또는 개인 연락을 통해서 다시 살살 구슬렸던 게 아닌가 싶어요. 아, 형이 좀 심했지. 야, 다시 잘해보자. 막 다시 들어와라. 어쨌든 그렇게 아들이 떠났는데 상태를 잘 알고 있는 가족들은 직접 한 씨한테 전화해서 사정을 해요. 아, 우리 애가 병원 치료도 받아야 하고 또 복용하는 약도 챙겨가지 못했으니까 좀 집으로 보내달라. 이렇게 애원했지만 한 씨 부부에게는 전혀 먹히지 않았습니다. 한편 한 씨는요, 다시 붙잡아온 B 씨에게 말도 안 되는 협박을 합니다. 야, 내가 4,500만 원짜리 면접을 봐야 되는데 네 엄마가 전화를 해서 면접 다 망쳤어. 그러니까 네가 그 돈 갚아야지. 너무 말도 안 되는 주장이에요. 근데 이런 가스라이팅에 넘어간 거죠. 이후 한 씨가 돈을 갚아야 한다라는 명목을 계속 주입하니까 B 씨는 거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었고요. 자신의 신분증을 재발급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 씨가 그를 물류센터 상하차 작업장에 강제로 취업시켜요. 거기서 이제 들어오게 되는 급여는 다 한 씨 통장으로 이체됐고요. 또 B씨 명의의 직불 카드도 한 씨와 김 씨 부부가 사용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사람을 착취해요. 이뿐만이 아니었죠. 아내 김 씨가 쓰는 고가의 최신 휴대폰, 그것도 다 B 씨가 개통해줬고요. 이 비용까지 다 그가 냈어요. 이렇게 갈취당한 금액이 무려 1,000만 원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이라고도 말 못할 것 같아요. 감금과 착취죠. 근데 또 기이한 게 한 씨 집에만 오면 이들이 다 유사 가족관계를 연기했다는 거예요. 한 씨는 아빠라고 불렸고 아내 김 씨는 엄마라고 불려요. B 씨뿐만 아니라 고등학생인 서양과 김군, 그리고 앞서 이 범행 사실을 증언한 속초에 살던 D 씨까지 이 넷이 각각 아, 네, 저희는 아들입니다, 딸입니다, 이렇게 불렸다는 거예요. 참고로 공범으로 검거된 서양과 김군은 가출 청소년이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정상적인 사고가 아니라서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애네들 다 집에다 불러놓고 엄마 아빠라고 부르면서 막 가족 역할 놀이에 심취한 것 같아요.
사실 여기에 살던 B씨가 도망칠 기회가 있긴 했어요. 2022년 2월 13일 한 씨는 그를 직접 대동한 채 B씨 할머니 집을 방문했거든요. 할머니 집을 왜 가냐 봤더니 B씨 할머니가 아이고 우리 손자 왔냐 하면서 쌀이며 고기며 김치 챙겨주잖아요. 그걸 다 가져온 거죠. 그리고 이때 한 씨는, BJ 한 씨가 그 피해자의 어머니와 마주치게 돼요. 근데 뭐라고 했냐면, 아이고 어머니, 제가 얘 잘 돌보고 있어요. 돈 쓰는 거, 집안일 다 제가 잘 가르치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너무도 이중적인 모습이죠. 그렇게 B씨는 다시 한 씨 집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가량이 지난 3월 7일에서 3월 10일 사이 B씨는 집 안에서 한 씨와 아내 그리고 공범 2명에게 무자비한 폭행을 당했고 끝내 목이 졸려 사망합니다. 이 모든 폭행의 이유는 그저 마음에 안 든다는 게 다였습니다. 3월 11일 숨진 B씨 시신을 캐리어에 옮겨서 다리 밑에 유기했어요. 그런데 B씨가 사망한 이후로도 그의 명의 휴대폰을 이용해서 소액 결제했고요. 또 아무 일 없는다는 듯 활발하게 SNS 활동까지 이어갑니다. 주범인 한 씨와 아내 김 씨, 그리고 공범인 서양과 김군. 이 4명은 살인과 사체 유기 및 사체 유기 방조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경찰에 자백을 한 D씨의 경우에는 사체 유기 방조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그럼 판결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1심 재판부는 한 씨에게 징역 30년 그리고 15년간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을 선고했어요. 한 씨는 항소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한 씨의 아내이자 이 피해자를 감금한 아내 김 씨에게는 징역 2년, 또 피해자의 사체를 유기한 서양에게는 징역 장기 2년에 단기 1년, 그리고 또 B씨 폭행에 적극적으로 가담한 김군에게는 징역 장기 15년에 단기 7년이 선고됩니다. 여러분, 저도 한때 인터넷 생방송을 하던 사람으로서 이 시청자들에게 받는 애정과 관심이 유명세의 기본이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나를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좋아해주는 그런 팬들을 철저한 착취의 대상으로 삼았다는 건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그 시청자의 순수한 마음을 그냥 짓밟아버린 거잖아요. 또한 인플루언서, BJ, 일반인들이 시청자의 관심으로 인해서 돈과 명예를 얻게 되는 현재 사회 분위기인데요. 그렇다 보니 더욱더 카메라 앞에서 모든 이들의 무거운 책임감이 요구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도 안타까운 사건. 지금까지 금요사건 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